제주도 도착!
됐다.
배낭 메고 여행이나 갈까? 머리도 식힐 겸 지금 말야.
형한테 다잖아.
더워.
큰 걸로 왔어.
어구, 귀여워. 아, 귀여워.
나준아 뽀뽀해줘.
어, 진서한테 이렇게 어, 적극적인 애 처음이야. <laughs> 귀여워. 진서도 뽀뽀해줘. 진서도 뽀뽀해줘. 진서 이렇게 적극적인 남자 처음이지. <laughs> 도라지.
아, 얼른 먹어 이거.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아, 오늘 갑자기
잠깐만, 잠깐 아빠가.
간장게장도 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헉, 빨리 먹어야 돼. 뭐가 맛있어?
이것도 맛있고.
나중에 필요 없어. 나와.
아니? 옆에서
이역 숟가락.
어, 손이 떨려.
맛있다.
감사합니다.
음!
쌈장이야 저거?
얘들아 여기.
자, 이거 거.
아니 우리 어디 뭐야 뭐 박물관 이런 데 가요?
가야지.
아니 일도 생각 못 해봐서.
응.
어 뭐?
가야지. 이제 가서
나 물 줘, 나 물 줘,
아,
정리하고 생각해.
나 물, 물, 물.
가긴 가야 되는데 맛집
그치?
여기 있잖아.
그치?
검색하느라고 그런데 하나도 검색 못.
먼저 물회 너무 맛있는데?
엄마. 엄마 너무해. 먹는데 살림 아니잖아.
아나 먹는 게 살림이야.
먹는 게 중요하긴 해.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먹는 건데.
감사합니다. 그래서 미역국맛.
그래서
야, 이거 어떻게 찾았냐?
뜨거워.
그냥 치니까 나던데.
정리할 필요가 없어. <laughs>
사실 피해요. 나 진짜 종이만 가져오는 거 아니야?
아니, 우리 리스트대로 안 가는 거야. 그거가 블랙리스트 아니었지?
종이만 가져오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것도 있잖아.
그 추천한 걸 다 정리한 거야.
아, 진짜 마음에 든다.
너무 맛있어.
엄마 물 더 줘.
밥 없이 먹었어요?
땀이라도
반찬만 먹고 있었어.
짝했다, 미안.
줘.
은서야, 밖으로 빼면 안 돼?
안녕.
내리는 건 불가능해서 이렇게라도.
아빠가 나 노래 잘했어.
제주 블루보틀 왔어요. 지금 애들은 다 낮잠을 자고 있어서 어른들만 가려고 합니다.
하지마.
벌써 찍었어?
아니 그냥 이렇게 있어.
뭐 아이스크림 파네?
우와, 이거 진짜 뭐야.
아, 블라썸 너무 예쁘다.
그죠? 와, 씨.
음. 느낌 있죠?
나도 볼래.
음, 봐봐. 향기로워요.
오, 아니 이거 게임이야. 해?
아.
아니
우후! <laughs> 다들 향기에 미쳤어. 향을 찾아서. 제주 위미리 동백꽃 할망. 어마. <laughs> 그랬어 망. 너가 아니고. 음.
잠깐만! 나 좋은 생각 났어. 여기 올라오게 한 다음에.
어, 라온이가 잡네.
하고? 고? 얘 쪽으로 맞아요?
내가 내가 여기만.
네, 내가 맞아요?
우리를 위한 수희 아저씨. 어른들의 새우 파티. 어느 정도예요?
아, thank you.
네.
근데 지금 약간 좀 요즘에 컨디션이 좀 안 좋았어.
음.
야, 추워서 신났네.
이제서야 괜찮니?
내 말.
계속 계속 손 닦아서.
<gasps> 맛있겠다.
괜히 오버했다.
지금 배고픈 영혼들이 기대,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쏘리.
음.
잘 먹겠습니다.
자, 짠 한번 해야 되는 거야?
우리 짜란!
짠 할까요?
여보야, 너 술 마시면 안 돼.
왜?
몸이 안.
짠!
네.
아니, 기름장이래, 뭐야.
아, 기름장 먹으래?
음.
저는 근데 약간 개취인데 전 초장이 맛있더라고요.
음.
언니, 이걸 쭉!
어? 안 되죠?
쭉! 이렇게 끝, 끝부분은 맛있죠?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죠?
음. 빠져나왔다.
음, 맛있죠?
음.
완전 우유지 않아요?
너무 맛있다.
아, 맛있다.
음. 뭐야? <laughs>
아빠?
응?
어, 늑대 소리나 유니콘 소리나 초능력 있어요. 아, 너무 덥다.
진서 응가했어?
아직.
아직?
라디가 왜? 제가 갖다.
음, 파리가 어딨어?
파리다.
더 줄까? 더 줄게.
이거 봐.
음, 여기다 좀 막.
나 이거 고장난 거 아니야?
너 튀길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겠다. 아, 왜냐면 옷에 묻잖아.
나 나는야 징 동 엄마랑 진서 보인다.
조심히 먹을 수 있어? 조심히 먹을 거야? 아, 뒤에서. 어, 그렇지. 여기 보여. 하나. 하트. 여기 보세요.
라준아, 진서야 저기 봐봐.
라, 진서, 여기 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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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한 번만 더. 아, 너무 예쁜데? 진서가 라온아. 감성 아니야? 감성. 아, 준아. 아, 들어가고 싶어. 패션이 뭐야? 진서 갈았어?
아니?
아, 좋다. 어, 여기, 여기, 여기.
Lost to the meaning runs out of my
어, 어.
swept away again.
가 가짜가.
그러게. 진짜일까, 가짜일까?
To the meaning runs out of my
나 진서 좋아해.
swept away again.
있지. 나 그거를 노리고 온 거지.
To you, will shine again. To you, suddenly lost away.
진서야, 누가 있어?
To you,
안녕, 진서.
will shine again. To you.
진서 일로 와.
To you, will shine again. To you, suddenly love so to you.
너무 편안하게 다니고 있어요. 다리가 아프더라도 휠체어가 있기 때문이죠.
Suddenly love so.
여기 한번 보고 웃어주세요. <laughs> 야, 여기서 다 놓치면 큰일이다.
아니 이게 장난 같지?
아, 예.
진짜야.
알았어, 알았어. 알지. 그러니까 둥지래. 어머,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아유, 어. 빨라, 빨라. 아, 귀여워. 얘네 무슨 달리는.
To the meaning runs out of my swept away again. To the meaning runs out of my swept away again. To you, will shine again. To you.
어디 가세요?
음. 와우. 아, 음. 특이하네. 왜? 이상해? 아니요, 괜찮은데. 음, 맛있네요. 음, 맛있다. 음. 어머. 그 대신 사진 찍으라고 할 때 찍는 거야.
저기 앉아서 먹어.
그 대신 사진 찍을 땐 빨리빨리 와야 돼.
야, 우리 신혼여행 스타일로 한번 찍어볼까? 둘이 가봐. 누구랑?
널 어떻게 가게?
누구랑? 둘이 가보라. 누구랑 누구랑 스타일인데?
맛있죠?
어.
왜 떨어졌어?
어.
Sometimes I know how to dance with you.
아니요, 아니요.
저기요.
Sometimes, but not today. In love, In love. Are you? Are you in love? In love with you? With you.
사랑의 배터리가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당신은 뛰었어 정말 다듬었어.
줘.
아, 달래주네.
아니면 바다에서 이거 할까?
어때?
그래. 내 뭐?
고마워. 준우 그거는 다 거기 있어?
야, 바다, 야, 바, 야. 아빠도 오늘 수영하네.
경쾌한 리듬. <laughs> 어, 쓰레기가 아주 잘 있다갑니다. 저도 참 예쁘죠? 또 이렇게 입구에서 가면은 선인장이 있고 이렇게 가면은 노를 쓸 수 있는 화장실도 있습니다. 저 건너편에는 수영장이에요.
민서도 여기 있어. 자, 사진 찍을게. 나준아 거기 서봐. 하나, 둘, 셋. 김치 나준이도 김치. 자, 좀 붙어봐. 준호야. 옳지. 하나, 나준이. 하나, 둘, 셋. 여기 보고 진서도.
또, 또,
또?
어, 나주, 나준아, 조금만 더 옆으로. 어, 나온이가 여기로 와봐. 나온이가 여기로 오고, 진서도 옆으로 좀.
누가 이렇게 귀여워?
자, 한 번 더.
정원이 오빠.
나준아, 나준아, 준호 형 어떻게 하는지 봐봐.
신발 집어넣어요.
어, 김치. 하나, 둘, 셋.
이게 나중에는 너네들
나준이가 준호. 자, 하나, 둘, 셋. 김치. 됐다.
감사합니다.
나준이, 나준이.
자,
너무 더워. 더워 죽겠다.
야, 이거 이거 잘 나온다, 이거.
빨리 가. 더워. 나 용암인 줄 알겠네.
아, 뒤쪽 깨끗하게 안 돼.
눈이 부시게 아름답던
출발.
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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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바다 나의 눈 속에 그보다 더 고운 너였어. 하얀 모래 위 너와 내가 남긴 추억들 파도가 떠나도 내겐 지워지지 않는 것.
맛있어? 진짜?
아빠.
아빠도 먹을까?
그냥 다 진정하는 날 보면 아침 열 시 올라.
너를 보내고 나 또다시 찾은 바닷가. 하지만 이젠 내 곁에 다른 사람 있는 걸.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 그녀를 따라봐서. 하지만 내 맘 네 모습만 생각이 나. 그녀 머리에 쏟아진 별빛들 그 별빛 아래 약속한 지난 날이 떠올라. 워워 흔들리는 나의 마음을 가눌 길 없는 내 눈빛 너와 비슷한 사람마저 쫓고 있었어. Oh, 그 순간 내 두 눈 속에 너무 익숙했던 너의 뒷모습 그렇게 그리던 지난 날 바로 너였어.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바닷가 나의 눈 속에 그보다 고운 너였어.
이모가 뒤에서 너무 웃겨. 이모가 너무 웃겨.
이걸 찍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끊겨요. 그럼 끊겨요.
내가 찍을게.
와우, 브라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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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무나 같이.
와, 스타일 다르지?
와. 이게 브이로그의
야,
오, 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삽질 댄스?
와.
와우.